요한복음 19장 17절부터 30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는 곳으로 나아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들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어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누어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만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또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50장입니다. 4절부터 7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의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길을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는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길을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을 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아멘. 오늘 이 말씀 요한복음 19장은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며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보면서 이 기록을 보면서 겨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구나. 우리가 이것만 생각하고 이것만 보면은 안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구경꾼일 뿐입니다. 구경꾼은 십자가의 아무런 능력을 볼 수가 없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를 십자가의 비밀로 인도하십니다. 그것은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구나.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구나 하는 이런 애통함을 갖게 하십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여기까지 나가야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하는 이런 믿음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성령님은 여러분 안에 십자가를 통하여 주는 여러분의 죄로 인한 그런 애통함을 반드시 느끼게 해줍니다. 십자가의 도는 죄 사함을 주는 능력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죄에 대한 애통함이 먼저 있어야 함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죄에서 건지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전제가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죄 사함을 누리려면은 반드시 죄에 대한 애통함이 먼저 전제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슴을 쥐어 뜯으며 자기 죄를 눈물로 회개해 본 적이 없이 죄를 반복해서 짓고 살면서 단순히 야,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었으니 나는 용서받았다, 이것을, 이런 교리를 지식적으로 지적으로 동의하면 내가 지옥에서 천국으로 건너뛰게 될 줄 아는 것은 이 십자가의 복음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어떤 죄에서도 다 건지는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나 죄에 대한 진정한, 진정한 회개가 있는 자에게 십자가의 복음의 능력은 그에게 역사함을 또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죄에 대한 회개가 없는 자가 십자가에 대한 믿음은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반드시 죄에 대한 회개, 애통함이 있어야 이 십자가는 그에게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십자가로 더 가까이, 십자가로 더 가까이 나갔다면은 여러분은 십자가를 애통함 없이 바라볼 수 없습니다. 십자가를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우리 안에 애통함은 더욱더 커집니다. 회개의 열매가 없고 내 죄에 대한 애통함이 없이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을 것이다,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다 사하여 주셨을 것이다, 이렇게 믿는 복음은 없습니다. 이렇게 믿는 복음은 가짜예요. 여러분, 죄에 대한 진정한 애통함을 거친 후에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여러분의 죄로 인한 진정한 애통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십자가를 바라보아도 아무런 애통함이 없다면 오늘 이 시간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 성령님, 저를 더 가까이 십자가에 인도해 주십시오. 제가 십자가 믿음을 바라볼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성령님은 반드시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죄로 인한 그런 애통함을 주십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비밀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이 복음의 능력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향하여 더 가까이 가야 하는데 이 십자가를 향하여 더 가까이 가까이 갈수록 먼저는 내 안에 애통함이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십자가는 예수님만 죽으신 것이 아니라 나도 죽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6절부터 7절 보면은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너무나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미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다 이렇게 말씀해요. 왜 우리가 죽어야 합니까? 우리 생명 안에 죄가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를 짓고 삽니다. 우리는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에 우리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온갖 불의와 악함과 음란함과 미움과 시기와 원망과 강팍한 이런 마음들이 우리의 마음에서예요. 이것을 우리가 교육으로 막아보려고 아무리 인류가 노력해도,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아무리 선을 행한다 할지라도 어떤 종교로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생명 속에 죄가 들어왔기 때문에 어떤 것으로도 결단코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죽음만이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 옛사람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죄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죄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이 비밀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비밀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 자신의 고백만이 아니라 오늘 모든 그리스도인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죄를 안 지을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무슨 수를 써도 죄를 안 지을 수가 없는 이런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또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단순히 우리가 지은 죄를 씻겨주시는 정도가 아니고 죄 짓지 않는 능력 있는 삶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셨습니다. 십자가는 우리 죄로 인하여 애통하게 합니다. 하지만 애통하면서 멈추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를 습관적인 죄에서, 두려움과 염려에서, 그리고 미움도 원수됨도 가난도 슬픔도 질병도 이기는 능력의 삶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죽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것을 보게 하심으로 예수님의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예수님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과 풍성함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우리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삶이 아니라 내가 십자가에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성령께서 이렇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십자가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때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서 그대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다. 오늘 읽었던 요한복음 19장 10절 말씀에 보면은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하다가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계시는 것을 보시고 하도 답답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를 놓아줄 권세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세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다면 나를 해할 권세가 없느니라. 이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허락하셨더라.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권세가 빌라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예수님을 구출하고 빌라도와 유대교 지도자들을 멸하실 수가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쇼를 하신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제 방금 우리가 이사야서 50장 4절부터 7절 말씀 읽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상대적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아버지와 아들에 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신신당부합니다. 사람들이 너를 때리면은 돌아서지도 말고 맞아야 한다. 사람들이 네 수염을 뽑거든 너는 저항하지 말고 네 뺨을 통째로 맡겨라. 사람들이 네 얼굴에 침을 뱉거든 절대로 얼굴을 돌리면 안 돼. 알겠지? 이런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얼마나 이 당부를 많이 했던지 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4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사야서 50장 4절 말씀 시작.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길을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아침마다, 아침마다 너는 이렇게 해야 한다. 아침마다 너는 이렇게 해야 한다. 어찌나 그것을 많이 들었던지 학자가 되어버렸다. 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은 아버지가 시킨 대로 합니다. 5절 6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길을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아들이 이렇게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그 말씀을 많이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얼굴이 철판보다 더 두꺼워져 버렸다고 말합니다. 7절 또 읽어볼까요? 시작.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다. 내 얼굴이 철판이 되어버렸다. 그래서 그렇게 모욕을 당하여도 부끄럽게 여기지 아니했다 말씀합니다. 십자가를 알기 전까지 이 글을 읽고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 말씀을 구약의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도대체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이 아버지와 아들, 바로 예수님이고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건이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에 수없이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갔던 것입니다. 이제 네가 매를 맞을 터인데 피하지 말아라. 사람들이 말할 수 없이 너를 모욕하겠지만은 너는 절대로 얼굴 돌리지 말아라. 네가 다 받아야 한다. 네가 다 감당해야 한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죄에서 건지고 죄에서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것이 바로 이 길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고 하나님의 눈물입니다. 하나님의 아픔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실 때 하늘도 빛을 잃어버렸다. 갑자기 어두컴컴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아버지의 고통을, 아버지의 눈물을 그렇게 표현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한다. 여러분은 하나님으로부터 몇 번 사랑의 편지를 받으셨습니까? 십자가로 가까이 가시길 바랍니다. 내가 십자가로 가까이 갈 때에, 십자가를 가까이 갈 때에 성령님은 우리 안에 눈물을 쏟아지게 하십니다. 십자가로 가까이 갈 때에 우리 안에 애통함을 부어주십니다. 십자가로 가까이 갈 때에, 아, 내가 예수님을 죽였구나. 나도 저 십자가에 함께 죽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로 가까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가 항상 여러분들 안에 애통함을 부어주는 이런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이 십자가가 여러분들 안에 기쁨으로, 찬송으로, 그리고 승리하는 삶으로 인도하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 이 십자가의 은혜와 감동이 내 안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십자가를 볼 때에, 십자가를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 내 안에 감추어진 죄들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감추어진 죄들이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다 씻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시며 기쁨의 찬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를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 내가 죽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자존심도 내 이기심도 내 혈기도 죽어지고 녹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입술에서 주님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에서 내 인격에서 주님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한 찬양이 내 입술에서 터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